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켐 오늘 주가는 전일 종가 대비 플러스 영 점 삼삼 퍼센트 육만 천이백 원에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어, 한동안 이렇게 하락을 하던 주가가요, 사월 삼일 오만 구천칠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 찍고 이제 슬슬 여기서 바닥을 다지려는 걸까요? 예, 육만 원 구간에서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엔켐의 사업 구조부터 시장 전망, 그리고 지금 매수를 해볼 만한 타이밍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엔켐이 뭘 하는 기업이냐부터 살펴보면은, 어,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짚고 갈게요. 자, 엔켐은 이차전지 사 대 핵심 소재 중에 하나인 전해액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이 전해액은 배터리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전체 배터리 원가의 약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어, 국내에서는 솔브레인, 동아일렉트로라이트 등과 함께 삼 대 전해액 업체로 꼽힙니다. 무엇보다 엔켐은요, 이 글로벌 시장 확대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어, 엔켐의 고객사를 보면 정말 화려하죠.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등 국내 삼 대 배터리 기업은 물론이고 중국의 씨에이티엘, 일본의 파나소닉 등에도 공급을 합니다. 최근 북미 공장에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공급되는 물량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자, 이 말은 이 북미 전기차 시장이 회복될수록 엔켐이 수혜를 본다는 겁니다. 작년까지는 이 테슬라를 포함한 전기차 판매 둔화로 이차전지 업종 전체가 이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 중국 전기차 판매 증가, 글로벌 인프라 확대 등으로 이 전기차 시장 반등의 신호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전해액의 수요 역시 점진적으로 회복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지금은 실적보다는 회복 기대감이 이 주가를 움직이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엔켐의 가장 큰 무기는요, 바로 공격적인 글로벌 전략입니다. 어, 미국 테네시주에 신공장을 세우고 있고요. 기존 조지아주 공장 생산 능력도 지속적으로 증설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전해액 생산 능력을 현재의 두 배 수준인 삼십만 톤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인데요. 어, 이게 실현이 되면은 글로벌 전해액 시장 일 위 기업을 목표로 삼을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이런 대규모 투자 덕분에 기관 투자자들도 주목을 하고 있죠. 어, 실적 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다소 부진했지만 이는 전방시장 부진 때문이지 이 엔켐 자체의 경쟁력이 약해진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북미 수출 물량은 급증했고 주가는 그동안 실적 우려로 눌렸던 만큼 이 회복 흐름이 본격화된다면 반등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한 전해액 가격 안정화와 환율 수혜 등 외부 요인도 점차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 입장에서 이 엔켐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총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어, 먼저 전기차 시장의 회복. 이는 곧 전해액 수요 회복이죠. 그리고 북미, 유럽향 공급 확대, 네, 중장기 매출 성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일 위를 목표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 scale-up에 따른 valuation 재평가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어, 현재 주가는요, 아직까지는 뭐 회복 중에 있다라고 말을 하기는 어려워요. 아직은 회복의 초입. 만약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본격 반등한다면 가장 먼저 튀어나올 종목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리스크도 체크를 해야겠죠. 이 전방시장 수요가 예상보다 더디게 회복이 되면은 이 실적 개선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 진출에 따른 환율, 그리고 운영 리스크, 또 이 기술 경쟁 심화도 중장기적으로 체크가 필요합니다. 어, 하지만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조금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 엔켐은요, 이 전해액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 확대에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기업이고, 지금은 실적보다는 이 미래 성장성에 투자를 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단기보다는 중기 시계열로 접근하는 투자자에게 더 어울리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혹시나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타점이나 대응 전략 등에 대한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엔켐으로 제대로 수익 챙겨보고 싶다, 실시간 대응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 조기 대선 테마주 수익 두둑하게 챙겨가실 수 있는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사월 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팔 대 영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